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짧은 각에서 진행되는 그 사 쿠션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텐데요. 이, 요거는 이제 파이브앤하프시스템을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지금부터는 이제 짧은 각에서 진행되는 사 쿠션의 기본 라인에 대해서 먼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여기 보시면 짧은 각 사, 그죠, 사 쿠션 기본 라인 이렇게 되어 있고요. 설명 기준은 이제 파이브앤하프시스템에 의해서 산출된 이 삼 쿠션을 기준으로, 도착 기준을 가지고 설명을 드릴 예정입니다. 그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선 라인은 이렇게 제가 다섯 개로 표시를 해놨는데요. 선을 한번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십에서 오십 라인, 그 다음에 십오에서 육십 라인, 그 다음에 이십에서 칠십 라인, 그 다음에 이십오에서 팔십 라인. 요게 이제 바로 짧은 각으로 진행되는 그 사 쿠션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제 오 라인을 하나 더 이렇게 선을 연결해 보면 오 라인 같은 경우에도 요게 사십 라인에 진행이 됩니다. 근데 여기는 좀 더 제가 주의 있게 설명을 좀 드려야 할 부분이 있고요. 요, 여기서 네가, 네 개의 부분에 대해서는 일정한 패턴으로 진행되니까 그대로 설명을 드릴 거고, 요거는 약간 좀, 좀 다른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요 부분에 설명을 드리고 나서 나중에 요 부분에 설명을 드릴 예정이고요. 그래서 요 부분은 여러분들이 설명을 드릴 테니까 잘 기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는 이제 사큐, 저기 사 쿠션의 오십 라인에 도착되는 짧은 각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 보시면 이렇게 숫자들이 이제 우-, 위하고 밑에 이게 숫자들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이제 오십 라인에 도착되는 부분의 범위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먼저 드릴게요. 우선 여기 십에서 코너에서 이 십이라는 이제 코너가 되죠. 이게 파이브앤하프시스템의 수구수가 십입니다. 그래서 코너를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십에 맞고 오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진행이 되고요. 그 다음에 삼십에서, 삼십에서 이십을 출발하게, 이십으로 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마찬가지로 이 사 포인트는 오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십에서 오십의 선이, 선이 바로 짧은 각, 짧은 각에 대한 저기 사 쿠션 라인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요 범위 내에서, 범위 내에 치게 되면 이제 오십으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다 조건들이 있습니다. 이게 보시게 되면 선을 하나, 이렇게 선을 한번 더 연결해 볼게요. 또 보시면 이렇게 연결.
이렇게 연결. 이렇게 세 개의 라인별로 이렇게 연결을 하게 되면 십에 맞고 오십에 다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게 되면 이 수구 자리에 십 포인트에 해당될 때 일 쿠션은 오 포인트에 해당이 됩니다. 그렇게 되겠죠. 그래서 여기서 말하는 여기 보시면 수구와 일 쿠션의 비례 비율로 기울기 증가를 시키면서 요 삼십에서 이십까지 요 범위 내에서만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그죠? 그럼 만약에 중간에서 할 때는 여기 이 점 오 포인트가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제 보시면 돼요. 예, 비례해서 올리는 방법으로 진행을 하셔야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는 기울기가 영, 기울기 오가 되고요. 여기는 기울기 십이 되겠죠. 기울기 십오, 여기가 기울기 이제 이십이 됩니다. 그래서 기울기는 영에서 이십 범위 내 이렇게 돼 있죠. 항상 여기 보면은 삼 쿠션 십 포인트 기준인데 요 기준이 돼야 됩니다. 반드시 요 기준이 돼야만 오십 라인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수구의 십 포인트에 일 쿠션 자리는 이제 오 포인트. 그러니까 여기는 저기 뭐야 이 포인트가 옮기게 되면 여기는 일 포인트만 옮기면 된다는 얘기죠. 그런 식으로 비례 배분해서 옮겨가라는 얘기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렇게 진행되면 요 오십 각으로 진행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러분께서 화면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이제 수구, 요게 이제 일 적구, 이 적구가 되겠는데요. 이 옆돌리기로 진행할 예정입니다. 어, 아까 설명드렸듯이 이 사 쿠션 짧은 각에서 오십 포인트에 도착하기 위해서는 이 삼 쿠션은 십 포인트가 해당이 됩니다. 아까 선 라인으로 이렇게 연, 저기 설명을 드렸었죠. 그래서 이렇게 선을 이렇게 먼저 연결을 해봅니다. 그 선을 연결하는 이유가 뭐냐면 이게 이제 허공이 이 저기 뭐 이적구가 허공에 떠 있기 때문에 이거를 아마 큐대를 이렇게 맞춰 보시는 게 여러분들 더 정확할 거예요. 그래서 십에서 오십 요 포인트 얘를 선을 맞춰봐서 이게 맞, 여기 중간에 걸치게 되면 아, 이거는 맞는 구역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걸 보시면 이제 그러면 십에 도착을 해야만이 요 공이 이제 맞게 되는데, 그럼 요걸 우리가 산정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수구 이십에서 십을 향해 치게 되면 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근데 이렇게 선을 연결해 보니까 이게 허공에 떠 있죠. 약간 그죠? 떠 있죠. 그러면 이 떠 있을 때에는 이게 비례 비율로 해서 비례, 비례 비율로 해서 이게 옮겨줘야 됩니다. 그 무슨 말이냐면 한번 이렇게 해서 보시면 지금 현재 이제 선이 이렇게 이제 선이 거지게 되죠. 그죠? 근데 여기서 보시면 오 포인트가 증가된 상태에서는 여기는 이 점 오 포인트가 증가를 해줘야만이 요, 여기하고 쓰리 쿠션 위치하고 포 쿠션의 위치를 정확하게 맞출 수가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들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쉽게 계산하시면 이 수구 자리가 이십이고 여기가 이십오입니다. 그죠? 그럼 중간이면 이십이 점 오가 되죠. 결론적으로 이 수구수가 이 점 오가 증가가 된 상태입니다. 그렇게 계산하시려면 이 점 오가 증가되면 여기도 이 점 오가 이 점 오 포인트가 증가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도 돼요. 그렇게 이해하셔도 되고요. 여러분들 편한 대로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항상 이렇게 공이 중간에 허공에 떠 있을 때는 비례비율로 해서 이 저 그 산정을 해야 된다. 요거는 꼭 알아두셔야 되고요. 그래서 보시면 아까 그래서 이십이 점 오에서 십이 점 오를 빼게 되면 십에 도착한다고 돼 있고요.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십에서 십을 빼면 십이지만 비례 비율로 옮기게 되면 수구수 이 점 오만큼 옮긴 상태에서 일 쿠션은 이 점 오를 포인트, 이 점 오 포인트를 옮겨야만이 이 스크린 위치하고 요 위치에 맞는다는 얘기입니다. 설명이 어떻게 어렵게 되는지 모르겠지만 여러분들 한번 생각하시면 되게 쉬울 거예요. 아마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아니면 그냥 여기는 이제 오 포인트 옮겼으니까 일 쿠션은 이 점 오 포인트만 옮기면 절반인 이 점 오 포인트만 옮기면 이것도 이렇게 맞는다. 이렇게 이해하셔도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편한 대로 생각하셔갖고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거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그렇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돼서 십의 위치에 도착을 해서 요 공이 이제 맞게 됩니다. 요 공을 한번 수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할게요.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공이 맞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에는 이제 저기 사 쿠션 육십 라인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육십 라인은 이제 짧은 각이니까 짧은 각에서 진행했을 때 이 쓰리 쿠션 십오에 도착하면 여기 육십 라인에 선이 연결이 됩니다. 그렇게 일단 이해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요 십오에서, 십오에서 쓰리 쿠션 십오를 도착하려면 코너로 진행을 해야 됩니다. 그죠? 이 코너로 이렇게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해서 육십에 도착을 하게 되죠. 됩니다. 그 다음에 만약에 삼십에서 십오를 또 진행을 하게 되면, 그죠? 쓰리 쿠션도 십오에 도착을 하게 되면서 여기에 도착하니까 여기 육십에 도착을 하게 되죠. 사 쿠션은 그렇게 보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여기도 비례 배분해서 진행을 해야 되는데요. 선을 일단 두 개를 연결을 해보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제 수구 부분에 십 포인트가 변동되면 여기는 오 포인트만큼 증가를 시키면 되죠. 이제 이십 포인트면 십 포인트 증가를 시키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증가를 하게 되면 증가를 해서 이 십오 포인트를 맞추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는 육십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간단하게 하나 또 예를 드리자면 이십오에서 삼십오 사이에서 진행한다 그러면 여기가 이십칠 점 오가 됩니다. 그죠? 그러면 이십칠 점 오에서 십이 점 오 요 중간을 치게 되면, 그죠? 빼게 되면 십오가 되죠. 파이브 and half 시스템의 그 수하고 다 맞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비례 비율로 해서 기울기를 증가만 시키면, 시키면 이런 식으로 다 진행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되니까 여러분들 이거 잘 기억하시면 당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되리라고 봅니다. 자, 이번에도 이제 실전에 이제 예시를 가지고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뒤돌리기 형태의 식으로 이제 설명드릴 건데요. 이게 수구, 이제 일 적구, 이제 이 적구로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육십으로 진행하려면 보시면 일단은 이 선 라인을 이렇게 선을 한번 그어보세요. 이렇게 선 라인을 보시게 되면 여기에 이제 공이 맞아 떨어지게 되죠. 그죠? 육십하고 선을 이렇게 연결하면 있게 되고, 그러면 이제 십오를 오기 위해서는, 십오를 위해서는 대충 보시면 여기가 이십오에 십, 그러면 십오가 대상이 되죠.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렇게 선을 이렇게 연결해 봅니다. 연결해 보면 여기가 대략 사 정도, 여기가 사를 움직이면 이 정도가 움직이면 여기에 육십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래서 보시게 되면 이십오에서 십을 빼면 이제 십오 위치에 도착하지만 여기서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십오하고 삼십이니까 그래서 이십이 점 오보다는 한 이 정도가 더 증가가 된 거죠. 수구수가. 그럼 여기서 이 포인트만 더 올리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는 수구 플러스 이, 수구수 이입니다. 여기는 포인트 이 포인트고, 그래서 이렇게만 올려주시면 여기에 이제 오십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죠. 여기 십오에 도착하면서. 그래서 그렇게 계산을 그렇게 쉽게 하시면 돼요. 이런 부분에 대해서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네, 이런 식으로 진행되면 이쪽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되면 여기 이제 공이 맞게 되겠죠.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공이 맞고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제 칠십 라인으로 도착되는 짧은 라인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보시면 또 한 칸 더 올라옵니다. 칠십 라인은. 그래서 보시면 칠십에서 코너를 진행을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칠십의 위치에 진행을 하게 됩니다. 여기도 마찬가지로 길이가 이십이죠. 이렇게 되면 이십에서 오십을 플러스면 칠십에 들어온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이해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삼십에서 또 선을 연결해 보면 그죠? 삼십에서 십을 향해 치게 되면 마찬가지로 요 칠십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렇게 도착을 하게 되고요. 요 안에 있는 부분에 대해서는 여기 보는 바와 같이 수구와 일 쿠션의 비례 비율로 해서 기울기를 증가시키면 됩니다. 그래서 이십오에서 오를 한 개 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해서 칠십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되고요. 이 중간에 칠 때는 중간에 만약에 여기서 사 포인트를 한 개 치게 되면 여기서 보면 이제 이 포인트만 보고 치시면 되겠죠. 그죠? 여기서 사 포인트면 이 포인트만 보고 치시게 되면 이런 식으로 칠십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래서 이 수구와 일 쿠션에는 이 중간에 있을 때는 비례 비율로 기울기를 증가시켜야 된다. 이렇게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저기 쓰리뱅크를 갖다가 이제 실전 예시를 들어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여기가 이제 수구, 여기에 일 적구, 여기 이제 이 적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요거는 이제 맞춰놨으니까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선 이십에서 칠십하고 선이 맞는지 한번 보자고요. 이렇게 선을 연결하니까 요 일 적구하고 만나게 되죠. 그죠? 만나게 되고요. 여기도 이렇게 선을 연결해 보면 삼십하고 십하고 이렇게 이제 맞게 됩니다. 이제 맞게 되죠. 그래서 요거는 그대로 진행을 하게 되면 이렇게 이제 맞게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선을 이렇게 한번 연결해 보면 이런 식으로 해서 요 위치에 맞고 이런 식으로 진행이 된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래서 공을 한번 진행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공이 이렇게 진행돼서 이제 공이 맞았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저기 사 쿠션 팔십 라인, 팔십 라인의 코너죠. 코너에 도착하는 부분에 설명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여기서 보시면 마찬가지로 이십오 위치, 그죠? 세 칸 이렇게 올라와 있죠. 이십오 위치에서 코너를 진행하게 되면 이 코너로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코너로 도착하게 되어 있고요. 삼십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삼십에서 진행해도 이십오 라인으로 진행하게 되면 코너로 진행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례 배분, 코너에서 만약에 오를 요 중간에서 시작을 하게 되면 비례 배분이니까 여기는 이제 이 점 오가 되겠죠. 그걸 항해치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너로 진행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요 라인을 정확히 알고 계시면 중간에 이적구가 있다 치더라도 선만 이렇게 연결해 보시면 이게 다 맞힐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사십 라인에 대해서 이제 설명을 할 텐데요. 이 사십 라인에 대해서는 좀 주의 깊게 설명을 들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조금 저기 변수가 있는 부분이 있으니까요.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우선 사십에 개 선을 연결하겠습니다.
여기 오에서 사십 라인을, 오에서 쓰리 쿠션 오에 도착하면 요 사십에 도착하게 되어 있습니다. 요걸 기본 라인으로 일단 알고 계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는 제가 아까도 말씀드린 주의 깊게 보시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표시했고요. 그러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여기서 오 라인에서 사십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보시기에 선을 한번 연결해 보면, 그죠? 여기 십오에서 십을 향해 치면 오의 위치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그죠? 그렇게 해서 사십 라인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요게 이제 이런 식으로 이제 도착을 하게 되고요. 그럼 이렇게 맞고, 그럼 만약에 이십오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여기는 이제 오 라인이 아니죠. 여기서는 뭐 이십오에서 이십오를 치게 되면 코너로 진행이 됩니다. 코너로 진행이 돼야만이 사십 라인에 도착을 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를 제가 요 차이를 설명드리기 위해서 제가 요 표시를 요걸 제일 나중에 설명드리는 겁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만약에 이십에서 이십에서 이십오를, 아니 이십에서 이십을 그대로 치게 되면 마찬가지로 이 사십의 위치에 도착을 합니다. 사십에 도착을 하게 되는데요. 그래서 여기서 보시게 되면 요 부분, 요 라인에 있을 때는 요 여기 이제 일 쿠션이 오 포인트고 여기가 십 포인트 차이죠. 여기도 마찬가지로 비례 배분 비율을 하시면 돼요. 그리고 사십에 도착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되는데, 요 부분에서 진행될 때에는, 진행될 때에는 보시면 이 수구와 일 쿠션의 비례 비율로 해서 기울기를 증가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러면 사십이 되겠고요. 요 부분에 대해서는 이 비례 비율로 배분하는 게 아니라 여기 보시면 수구가 십오에서 이십의 범위, 이십은 수구 이십에는 오 범위 내, 이 범위라는 의미가 뭐냐면 요 쓰리 쿠션 요 오, 오 포인트 범위 내에 도착했을 때에는 다 사십으로 진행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에서는 여기서 아무데나 일직선으로 진행을 하게 되면 요 범위 내에 있을 때는 사십으로 진행을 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된다는 얘기죠. 그래서 여기 부분이 틀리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어, 사 쿠션이 오십 라인에 대해서 이제 좀 아까 설명을 드렸는데요. 좀 전에 이미 설명했지만 수구의 삼십, 요 수구 요 삼십에서 출발하는 경우에 좀 다른 점이 좀 있어서 설명을 좀 더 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그럼 삼십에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십을 향해 치게 되면 요 십에 도착을 하게 되죠. 십에 도착하게 되면 오십에 도착한다고 아까 설명을 드렸습니다. 드렸어요. 근데 여기서 이제 우리가 중요할 점 뭐냐면 만약에 삼십에 삼십을 치면 코너로 진행을 하게 되는데 이쪽으로 여기에 이 대칭점으로 도착하는 게 아니라 좀 더 지나서 대략적으로 삼, 요 사십오 포인트에 도착, 요 사십오 포인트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이런 차이점이죠. 그래서 여기는 기울기가 십이고 이십인데 요 차이는 비록 크지만은 여기서는 코너가, 코너가 가까이 진행된 경우는 거의 차이가 안 난다는 얘기죠. 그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시고, 그래서 제가 요걸 하나 더 이렇게 설명드리자면, 그죠? 요 삼십오에서 삼십으로 진행하게 되면 상대 대칭 지점에 도착을 하게 됩니다. 도착 지점에 도착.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요 부분하고 요 부분 라인 있죠? 요 사이 라인은 일직선으로 이렇게 선을 긋게 되면, 그렇게 되면 전부 다 오십으로 도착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기는 비례 배분이 아니라 그냥 이 여기 수구에 벌어짐, 이 벌려 있는 만큼 만약에 오 포인트 여기서 요 중간에서 치게 되면 여기 중간을 치시면 되겠죠. 그런 점다가 오십에 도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그런 차이점이 있으니까 요 차이점도 같이 알아두시면 당구 치는데 많은 도움이 되라고 봅니다. 그래서 자, 그러면 지금까지는 이제 짧은 각에서 진행되는 사 쿠션 라인에 대해서 이제 알아봤는데요. 시청하신 모든 분에 도움이 되셨으면 하고요. 그 다음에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